지금은 일요일 새벽 5시 16분입니다. 단양 쪽에 있는 구인사에 가려고 합니다. 집에서 새벽 4시 44분쯤 출발을 했는데
600m 앞에 시속 90km 구간 단속 시작
약 600m 앞 90km
도착 예정 시간이
지점입니다.
구간입니다.
7시 24분입니다. 앞에 차는 한 대도 없어요. 운전자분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일단 차가 없어서 너무 좋고요. 운전하기에 매우 편합니다. 예.
그래도 너무 깜깜하니까 안전운전 해주세요.
300m 앞 공간교 삼거리에서 영춘, 김삿갓 방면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구인사 팻말이 보이죠? 이 근처에 소백산이 있어요.
여러분, 구인사 다 와갑니다. 예. 한 번도 안 쉬고 왔어요.
200m 앞에 결백 위험.
차가 없어서 올만해요. 여러분, 구인사 도착해서 지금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저기 앞에가 입구거든요. 예. 도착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숨차요. 지금 이제 입구에 다가가고요. 오늘은 룰루랄라가 아니라 다리가 부들부들 부들부들해요. 다리가. 구인사 들어왔는데 엄청 이뻐요. 여러분도 좋은 일이 가득하세요. 와, 너무 이뻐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관광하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구인사 중간쯤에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 구인사 중간 정도까지 올라왔는데요. 경치가 아주 멋있어요. 올라온 데까지 너무 숨찹니다. 숨차지만 좋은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적멸궁 도착했습니다. 소나무가 너무 이뻐요. 저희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오셔서 전부 다 좋은 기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말 먹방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라볶이 하고요, 짜장 라볶이 하고요, 어묵하고요, 그리고 모히또 만들어 봤어요 제가.
물떡도 있죠?
예, 물떡도 있습니다.
자, 이제 모히또부터 짠할까요?
한번 짠 하겠습니다. 짠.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와, 오늘 더 맛있다, 저번보다.
라임이 다 있다. 한번 면치기 한번 해볼게요. 엄청 맛있다.
근데 저희 면치기하는 건 영상에 안 찍힌다.
안돼 안돼. 오, 나와서.
근데 맛있지 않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어묵 짠 소스?
정말 맞지? 포장마차에서 파는 그 소스 맞죠? 이 어묵 소스 제가 만들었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어묵탕을 해먹을 때 이렇게 브루스타로 해먹으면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떡은 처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녁은 모히또에 어묵 하시죠. 들어오십시오. 또 뵙겠습니다.